안녕하세요 여러분. 성형과 관련된 모든 정보를 알려드리는 닥터연아 십육 년차 성형외과 전문의 이민영 원장입니다. 간혹 저희 연아 성형외과에 눈성형을 받으신 분들 중에서 한쪽 눈은 참 마음에 드는데 나머지 한쪽 눈이 비대칭이라서 교정해주세요, 혹은 한쪽만 다시 재수술해주세요, 이렇게 궁금증을 갖고서 문의주시는 경우들이 참 많은데요. 물론 이런 재수술의 유형 중에 안검하수가 다시 재발해서 재수술을 받아야 되는 경우들도 있고, 그 이외에 눈의 기능적인 역할에 지장을 주는 유형이라면은 재수술을 받는 게 맞을 수도 있지만 그 외의 상황이라면은 이야기가 조금씩 좀 달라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시간에는 연아성형외과에서 실제로 비대칭, 짝눈 성형을 받았던 환자분들의 케이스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보통 보면은 눈 수술하고 나서 제일 크게 불만족하는 경우들이 쌍꺼풀 수술과 눈매 교정술을 함께 진행하셨다가 비대칭이 발생한 경우들이에요. 이러한 짝짝이 눈을 개선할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로는 양쪽 눈의 중심선, midline에서 높이로 균형감을 맞추는 것. 둘째는 쌍꺼풀 안쪽과 바깥쪽의 디자인 시 안구 뼈 구조에 따라서 양쪽 라인의 디자인이 적절하게 들어가는 것. 이러한 부분입니다. 쉽게 말해서 양쪽 눈의 바닥, 기본 베이스를 맞춰주는 것이 핵심입니다. 첫 번째 환자분들, 이렇게 쌍꺼풀 라인이 한쪽이 있다가 없다가 자꾸 풀려요. 이런 부분으로 수술을 받고자 하시는 분들이 제일 많으신 것 같아요. 왼쪽 눈은 쌍꺼풀 라인이 그래도 잘 들어가 있는 상태인데 오른쪽 눈 같은 경우에는 쌍꺼풀 자체가 옅고 피부 표면으로 나와 있으면서 좀 풀려 있는 양상이죠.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오른쪽 눈 자체가 왼쪽 눈에 비해서도 좀 작아 보이고, 이러한 부분이 비대칭을 만드는 원인이 된다라고 보여져요. 수술 후에는 확실히 양쪽의 라인이 대칭적으로 잘 맞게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앞에서 말씀드렸던 대로 안와라고 하는 부분의 비대칭이 살짝은 남아있기 때문에 미묘하게 양쪽의 눈의 위치, 눈 자체의 위치가 차이가 나는 부분은 있어요. 근데 이거는 사실 제가 이제 성형을 하는 사람이고 성형외과 전문이기 때문에 자세히 보면서 분석하면서 이런 부분이 다르다라고 짚어드렸을 때 아, 진짜로 다르네 라고 느끼시는 정도인 거지, 실제 일상생활에서 사람을 대하면서 얘기를 하거나 했을 때 이 정도의 차이를 비대칭이다 이렇게 느끼시지는 않을 거예요. 두 번째 케이스는 남자분이신데요. 남자분들 중에도 이런 식으로 피곤하거나 그러면은 한쪽 눈에 쌍꺼풀이 잡혀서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이러한 부분들이 또 계속 진행이 됐을 때 노화랑 같이 결합이 되면서 양쪽 눈의 구조가 더 많이 틀어지게 되는 원인이 될 수도 있거든요. 속쌍꺼풀로 라인을 만들면서 눈매 교정술을 통해서 눈 뜨는 힘 자체를 조금 더 키워주게 되면은 약간 더 선명한 인상을 얻을 수가 있고, 쌍꺼풀 라인 자체도 안쪽으로 좀 더 자연스럽게 들어가면서 전체적인 라인이 두껍지 않고 원하시는 결과를 빠르게 얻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세 번째 케이스는 나이가 조금 더 있으신 분이세요. 이런 식으로 조금 노화가 진행이 되면서 원래 기존의 쌍꺼풀이 아주 얇게 있기는 했었었는데 겹주름이 자꾸 생기고 그 겹주름에 의해서 쌍꺼풀 라인이 매번 좀 다르게 잡힌다. 이러한 경우들도 눈꺼풀 자체, 피부 자체가 노화에 의해서 조금씩 늘어나면서 쌍꺼풀이 생기는 주름의 위치가 계속 바뀌게 되는 거거든요. 이러한 경우는 라인이 뚜렷하지 않기 때문에 인상이 흐릿하게 보이고 졸려 보이는 인상을 줄 수가 있어요. 쌍꺼풀 수술을 통해서 교정을 하게 되면은 쌍꺼풀 라인 자체가 양쪽이 선명하게 잡히게 되면서 인상 자체가 조금 더 또렷해지는 느낌이죠. 그러면서 눈매 교정을 통해서 눈 뜨는 힘을 약간 더 키워드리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눈 자체가 또렷해지고 인상이 졸려 보이는 양상들을 개선하는 식으로 짝눈 수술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앞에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눈에 딱 보일 정도로 비대칭이다 의심할 수 있는 유형의 환자분들이었어요. 그 말인즉 우리가 지나가다가 우연히 길에서 마주쳤을 때 와, 저 사람 진짜 눈이 너무 비대칭이다, 너무 짝짝이다 이렇게 부를 수 있을 정도로 확실하게 인지가 되는 상태에서 짝눈 성형을 받는 거를 권장드리고 있어요. 또 짝눈인 분들 중에서는 작은 한쪽 눈만 수술해서 크기를 맞춰주세요 이렇게 요청하시는 경우들도 있는데요. 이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양쪽 눈을 같이 수술하는 것이 양쪽의 대칭을 맞추는데 디자인적으로나 기능적으로나 보다 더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수술을 통해서 만들게 되는 눈이랑 기존에 원래 있었던 쌍꺼풀 라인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지나면서 노화가 발생을 했을 때 양쪽 눈에 노화가 생기는 정도가 다를 수밖에 없어요. 한 번에 양쪽 눈에 필요한 부분들을 해결하는 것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수술 전에 상담을 가볍게 생각하지 마시고 꼭 의료진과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짝눈 교정의 진행 여부를 진단해 보시고 신중하게 수술을 결정하시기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성형과 관련된 모든 정보를 알려드리는 닥터연아, 십육 년차 성형외과 전문의 이민영 원장이었습니다.